평 trebuchet 비싼 건데, 아, 이거 일꾼들 다 들어가서 trebuchet 이거 설치되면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비싼 건데, 비싼 건데. 아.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아, trebuchet 날아갔죠. 저 비싼 게. 어, 근데 올롤로? 아, 하지만 기사가 올롤로를 막아버렸고요. 유물 그대로 떨어져. 자, 이번엔 팀전입니다. 에, 한국인들 간의 내전인 것 같죠? 에, 나루님, 누클리어 크로우, 존건, 거북더 마스터마인드, 어, 이렇게가 한 팀이고요. 어, 팀 투로는 이제 에어스트라이크, 진모, 넌누구니, 킬라카님께서. 킬라카님 여전히 몽골 하시는구나.
네, 몽골 원, 원챔이시더라고요.
난 그래서 그 정복자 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몽골만 열심히 하십니다.
사실 제일 잘하는 진영으로는 끝까지 함께 하는, 그냥 끝까지 하는 게 사실 더 좋은 것 같아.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맵은 산중공토고요.
뭐야, 어, 잠깐만. 야, 이거 맵이 굉장히 그거네.
십, 십 초에서 멈춰놓겠습니다.
네. 저도 삼 초.
네, 십 초, 십 초.
아, 십, 십 초. 잠깐, 네. 아, 예.
맵이 어, 나무가 부족할 일은 없겠다. 이거, 이거 신맵이니?
신맵이요.
어. 야, 이거 free for all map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데스매치 맵인데요, 그냥?
어, 이거 에프에프엠에이용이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제 그 돈 없던 그 맵에서 이번에 돈 좀 많은 에프에프엠에이 맵인데, 이거?
왜 그렇게, 뭐, 왜 그렇게 빨리 끝났나 했네, 이게.
야, 이거 맵 진짜 대박이다. 이거 누가 봐도 free for all 하라고 만든 맵이다, 이거.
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서로 죽여라.
예. 자, 갈까요? 십 초 되셨나요?
그래서, 저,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갑시다. 야, 이거는 나중에 이제 free for all전을 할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누가 봐도 free for all 하라고 만들어놨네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제,
중앙 알바끼를 이제 다 같이 깨부시는 게 이제 또 아주 보는 재미죠.
예, 재빠르게 지금 양 챙기면서 지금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재빠르게.
네, 하나 둘씩 일단 진영서, 진영과 유저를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아, 오랜만에 보네요. 루스차르. 루스 맞나?
맞아요.
네, 루스. 루스. 그리고 보라색의 이제 킬라카님의 몽골입니다. 자, 핑크색에는 오스만으로 넌누구니님의 오스만을 선택해 주셨고요. 그리고 빨간색의 신성 로마 제국, 신성하지도 로마도 제국도 아닌 신성 로마 제국이 있고요. 그리고 하늘색의 잉글랜드.
위쪽에는 주황색의 프랑스입니다. 거북더 마스터마인드님이시고요. 노란색 오스만이네요. 자, 존건님, 음, 구 닉네임 빅토님이시죠? 그리고 잉글랜드의 초록색 뉴클리어 크로우, 핵까마귀?
네. 그러네, 핵까마귀.
네, 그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핑 시스템이 미니 보이는군요. 이렇게.
아, 네, 그러네, 핑 시스템.
어허.
야, 순간 뭔가 했어. 그, 구분이 안 돼가지고.
치질리전의 워해머 게임 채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근데 이거 위쪽에 잉글랜드 주민이 뛰거든요, 지금. 잉글랜드 주민이.
잠깐 왔다 갑니다 형제여.
잉글랜드 주민이 가가지고 지금 주황색 프랑스 기지 가가지고 타워 박습니다.
아, 하늘색의 잉글랜드 그냥 가서 다짜고짜 감춰서 받고, 설마 최강 캠프 이거 내가 캐겠다 이건가요?
이게 주변에 금이 어, 없, 없거든요? 저기 통제되면은 이게 프랑스가 시-, 시대업을 못할 텐데. 이게 감시초소 러시가 너프를 먹었잖, 먹긴 먹었는데 영국,
아니 이거 근데 금 없는 프랑스는 너무 심각하지 않나요? 그, 그 프랑스는 금으로 시작해서 금으로 끝나는데, 아니 슬프게 돌밖에 없어요. 아니 왜 진짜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
네, 일단은 더 갑니다 지금. 와, 이게 잉글랜드 주민이 활 쏘가지고 존나 세거든요 이게.
자, 이거 일꾼 러시가 들어갔습니다.
네, 아, 잉글 주민이 지금 게임의 패왕이에요 지금.
야, 다 덤벼.
와, 지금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야, 잉글랜드 주민을 잡느냐 아니면 잉글랜드 주민을 지키느냐 지금 정찰병들끼리 난리 났습니다.
네, 형형색색의 정찰병, 정찰병이 데미지가 더 낮거든요.
근데 주민까지 와가지고, 예, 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저거 박히면은 지금 끝장이다라는 생각으로. 이거 프랑스
이거 진짜 이거 개 개빡게 마시는데?
지금 프랑-, 한국인들이라 지금 인정상정 없거든요 지금 서로.
솟아나라 김치 파워. 자, 하늘색 이거 또 왔다 싶으면 또 그냥 들어가 버리면 되거든요. 수리해버려요. 수리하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 이거 심지어 진짜 금까지 캘 준비를 하셨구나.
금 캐는 거 따라 쫓아갑니다. 이제 악마예요 악마 지금 저거.
아니 세상에 이거 이렇게까지 빡게임을 한다고요?
아, 이,
이거 하늘색 이거 에어스트라이크님, 거북더 마스터마인드님 아주 그냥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이거.
아니 이게 오드론 러시인데 오드론 러시가 존나 세요 지금 주민이.
네. 아, 이거는 스팀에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가지고 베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퓨처 라이브 버전으로 들어가시면 지금 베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도 감초소 또 지었고요.
그래서 지금 아, 야, 그럼 허락받고 처먹어.
자, 금 못 먹는 프랑스입니다. 이거 지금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프랑스예요.
근데 일단 왼쪽에 아바스, 아, 아, 오스만 지금 노란색 오스만의 지금 금, 금에 가가지고 지금 야 같이 좀 먹자.
예, 기생이죠, 기생.
예.
이거 그냥 그 자취생 하는 거, 예, 자취하고 있죠 지금. <laughs> 예, 새 들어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얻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예, 새 들어가지고 지금.
이거 금 없으면 안, 프랑스는 그 기사도 정신으로다가 이제 기사가 이제 금 먹는 돼지들이거든요. 근데 그 금을 아예 못 먹게 통제를 해버리면 프랑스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바게트빵 들고 뛰어야죠. 금이 없어가지고.
그죠. 뭐 시대업도 못하고 있고요. 지금 금이 없으니까 지금 남들은 다 시대업 하고 있는데 지금 프랑스는 지금 뭐 했어 지금.
지금 돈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남들 시대업 할 동안. 아, 이게 정찰병이 원래 데미지가 이어가지고 주민을 저렇게 정찰병 여럿이서 때리면은 나름 잘 잡았거든요. 정찰병 데미지가 일이 되니까 지금 잉글랜드 주민이 야, 이 시대 한정으로 그냥 패왕이 됐네요. 패왕. 잉글랜드 주민이 지나가면은 그냥 곡 눈, 눈 깔아야 돼요. 그냥 눈에 띄면 뒤져요 그냥.
<laughs>
아, 아유 형님 오셨습니까 하면서.
그리고 바로 의회관 올라갑니다. 초반에 뭐 이쪽도 일꾼이 빠져나와 있느라고 돈을 많이 벌지 못했지만 얘네들은 금을 안 캐거든요. 의회관에서 나오는 이 의회관에서 나오는 군사들은 나무만 먹기 때문에 이 금을 아예, 근데 여기는 또 맵이 나무가 되게 많아요. 남의 집 앞에다가 그냥 의회관을 박아버리고요. 지금 오들오들 떨면서 이게 좀 어느 정도 좀 쌓여야지, 기병학교에서 기병들이 좀 쌓여야 되는데, 기사들이 쌓여야 되는데 이 쌓이지도 못하고 그냥 궁수의 일꾼들과 함께 장군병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아. 특히나 주황색 쪽에서 정말 지옥이 될 것 같고.
이게 정말 이 영국이 무서운 게 돌도 캐놨거든요. 이 돌을 왜 캐놨냐? 활발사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예. 뭐 활발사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게 저기 주민이 짓고 있잖아요. 저기까지 사거리가 다 할 수도 있어요. 무서운 게.
자, 그러면서 남쪽 파란색 진영과 보라색 진영 쪽에 지금 초록색 진영 보이시나요?
네네네.
예, 이쪽도 지금 나름대로 여기, 여기도 성벽 탔어요 지금.
근데 그냥 무난하게 하고 계시네요.
네, 요거 정도는 요거 정도는 이 위에 있는 이 금통제 정도는 아니에요. 여긴 진짜 리얼 악마를 보았다고 지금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요. 감시초소 강화가 올라가요. 그리고 활발사구도 올라갑니다. 이거 이거 진짜 악마거든요?
절대 너 여기는 그럼 편하게 못 먹어.
내가 금 먹으면 안 되냐? 내가 그럼 통제할 수 있잖아.
아, 돌성벽까지 세상에 이거 악마예요, 악마.
아! 아, 진짜 악마를 보았다.
아, 저거 지은 다음에 하나 부셔가지고 장군병이 저 위에 올라가면 주민 때릴 수 있거든요, 저거.
사거리도 길어지기 때문에.
아, 악마를 보았습니다. 자, 예상대로 성벽 무너뜨리면서 올라갈 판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감시초소 업그레이드 된 거 보이시나요? 거기다 지금 병력들이 지금 풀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성벽 앞서서 앞으로 갑니다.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는 성벽을 못 타요.
네, 어, 일단은 주민 나온 거 공격하면 지금 오스만도 공성초와 함께, 아, 역시 팀원 좋다는 게 뭡니까? 도와주러 왔어요.
네. 공성추 하나 만들어가지고
장군병 도망을 가는데, 그쵸, 성벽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길막이 제대로.
어 그래, 길막 길막.
아이고.
아, 기사들, 이게 기사도 정신이지. 길막 못하게 못 올라가게 막아버리고요.
아, 아, 컨트롤 좋다. 좋습니다. 역시 협동이 되면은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영국이 일 대 이로 싸우는 동안 지금 뒤에서 실롬이 삼 시대를 올라간 다음에 지금 유물 여섯 개를 모았거든요. 지금 빨간색 실롬 기지 보면. 그래서 영국의 희생 지금 매우 값지, 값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영국이 지금 저렇게 고생하는 동안 실롬이 뒤에서, 아,
드래곤볼 모으고 있죠.
네.
자, 앞에서 영국이 모든 걸 희생하면서 이제 압박 넣어주는 동안, 자, 근데 여기저기서 지금 교전이 많이 일어나요, 진짜.
네, 아래쪽에서도 똑같은 전략. 성벽 위에 장군병 해가지고 지금 분홍색 기지 두드리고 있죠.
네, 호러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자, 상대적으로 지금 주황색이 많이 고달파 보이는데 오히려 반면에 그 성벽을 노란색 병력들이 올라가면서 여태까지 우리를 괴롭혔지? 이제 우리가 갚아줄 시간이야 하면서 남의 성벽으로, 야, 니그 성벽 쩔더라?
뭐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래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사실상 이 원기옥 먹은 신놈이 진짜 왕귀하는 거, 아, 레그리치 대성당 올라갔죠?
그래서 위쪽에서는 영국이 약간 한 대 쳐주면서, 어, 근데 지금 위쪽에 티씨러시 가거든요?
마을회관 올라갑니다. 그냥 오스만의 마을회관.
네, 그냥 이거 약간 성체 박는 느낌으로 저기 앞에 가서 박아가지고 하는 건데, 아, 실롬이 도와주러 오는 바람에 일만 했.
실롬도 어? 이 돈을 좀 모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병력 나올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왜냐? 유물이 지금 두 개나 모였거든.
네, 유물이 지금 많기 때문에 이 왕기가 됐습니다. 실롬이 왕기.
이 상태에서 바로 빠르게 지금 사 시대까지 올라가면서 사 시대에서 일꾼 펌핑 들어가면 진짜 걷잡을 수 없거든요.
네. 아, 그,
실롬 혼자 한 두세 명 상대해요.
그 와중에 아래쪽 전선에서는 지금 공성추가 하나, 둘, 몇 개야 지금 네, 다섯 개, 다섯 개나 있습니다.
딱정벌레가 지금 몇 개죠?
그 와중에 몽골은 지금 품, 품위 박살 나기 직전이에요, 지금 몽골은. 아, 그래서 지금 잉글랜드 한 번 밀리니까 지금 점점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다시 실론과 함께 밀어주고 있는데, 아, 잉글랜드가 지어놓은 성벽을 오스만이 너무 지금 알차게 쓰고 있다. 저거 내 성벽인데.
장군병이 올라가서 싸워줄 때 성벽 위에 올라가게 된다면 방어력 보너스를 받거든요.
네, 그래서 안 아픕니다. 저 성벽 아래서 때리는 공격이 안 아파요.
무려 절반가량 감소시켜주는 데다가 사정거리도 늘어나서 너무 좋죠?
그죠, 그죠. 어, 그 와중에 아래쪽에서는 몽골이 마을회관을 포장한 다음에 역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몽골 마을회관 역,
너 죽고 나 죽자 가나요? 막, 어, 민족, 몽골 민족대 이동 들어가요?
네, 지금, 아, 살려줘, 살려줘. 이게 몽골의 장점이죠. 민족 대이동.
예.
수틀리면 도망갈 수 있다. 아, 나 좀 받아줘. 지금 거의 뭐, 이, 몽골 난민이 막 들어오면서 지금 막 사회의 문제를 지금 유발하고 있어요.
<laughs> 네, 지금 몽골이 그냥 다 짐 싸들고 오고 있어요.
개판이에요, 지금. 네, 지금 나라가 혼, 사회가 혼란해지고 지금 아주 오스만 정신이 없어요.
이대로는 못 살겠다, 애가. 이, 이민정책.
어, 그런데 근데 위, 위쪽에서 지금 트레버센 나왔는데 트레버센이 따이기 일보 직전? 비싼 건데, 비싼 건데,
평시 트레비셋? 비싼 건데. 아, 이거 일꾼들 다 들어가서 트레비셋 이거 설치되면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아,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아, 트레비셋 날아갔죠. 저 비싼 게.
어, 근데 일꾼을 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 그, 그것 때문에.
네.
오히려, 오히려 좋아, 이러면.
네. 자, 근데 기사도. 근데 기사 이제 뭐 순풍순풍 뽑을 수 있어요. 몽골, 어이, 아, 몽골 <laughs> 신놈을 지나칩니다.
아, 최대한 안전한 곳으로. 아, 이곳이 나의 새로운 출발지인가. 아, 정말 아늑해 보이는데 골랐죠, 지금.
네. 본진, 몽골 쪽 본진 보면 뭐 없습니다. 네. 있었는데요. 몽골이 있었는데요. 몽골이 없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오스만의 욕 나오죠. 나는 어쩌라고. 이 분홍색, 분홍색 오스만. 나는 어쩌라고, 네가 도망가면.
<laughs> 내 앞에서 탱킹하는 너, 탱킹하던 너가 없어지면 나는 어떡하라고. 어떡하긴 병력부터 뽑아야죠 지금.
일단 군사 랜드마크, 예, 메흐메트 제국 조병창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아 저게 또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또 공짜 고성무기 나오거든요. 예, 저기서 트레버셋 뽑아줘야죠.
근데 문제는 그 시간이 될까요? <laughs>
한 제가 알기로 삼 분 삼십 초 그렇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삼 분 삼십 초면은 막 너무 길어요.
자,
근데 시간이 이미 상황이 다 끝나 있을 겁니다. 삼 분 삼십 초 정도면.
뭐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지금 삼 분대에서 시작을 하긴 하는데 이거 이거 진짜 신놈이 분발해줘야 돼요. 하다못해 남의 유물을, 그러니까 아군편 유물에도 뺏어서 이제 신놈에다가 담아버린 다음에 사 시대 아직 안 올라, 안 올라갔나요?
네, 시-, 아, 지금, 지금 실롬 같은 경우는 지금 팀원들을 도와줘야 하기 때문에 섣부르게 삼 시대를 사 시대까지 팀원들을 도와줘야 돼요.
네. 지금 아 가장 이게 가장의 무게인가? 아, 이게 가장의 무게인가?
그, 예, 지금 가장 지금 경기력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값비싼 공성무기 뽑아줘가지고 예, 팀원들을 도와줘야 합니다.
네. 일단 트랩에서 거 일단 최대한 방어 라인을 좀 짜줘야 돼요. 지금 너무 좀 마, 힘 말렸기 때문에 이 팀이.
어, 그래도 오스만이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큰 피해 안 입었고 일단 이 회간 돌아가고 있고 오스만.
네.
어,
오스만이 서브로서 지금 어느 정도 병력을 좀 담당해줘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만 간다면 오스만의 병력은 책임져 줄 거기 때문에 지금 후반으로 가면 해볼만하다 가 보이거든요. 몽골도 좀 기세회생 좀 하고 어쨌든 이 친구들도 이제 목장에서 양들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식량은 마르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오스만, 아니 오스만인데 몽골 이제 천천히 이제 다시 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마을회관 공격 중에 위쪽에 트레브셋은 없지만은 지금 망고넬로 부수고 있고, 아, 그 성벽을 다시 빼, 빼앗았네요 이제.
근데 여기 망고넬이 올라가 있어서 아, 아 아군들 아 아군들이었군요. 좀 네, 망고 망고넬로 때리면 정말 맛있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같은 편입니다. 원래 이게 오스만 지금 왼쪽에 보시면 오스만 군사들 완전 다 딸핀 거 보이시죠?
네.
지금 저기 망고넬한테 혼쭐이 난 겁니다. 저기 지금.
이게 유아이 중에 개인적으로 원하는 게 있다면 그 팀원들 좀 색깔 보정. 이게 아마 스타크래프트랑 뭐 크래프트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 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약간 지금은 그거밖에 안 됐어요. 그냥 자기 색깔을 자기가 마음대로 고르는 거. 딱 거기까지만 돼 있습니다.
네, 팀별 색상이요.
아, 있구나. 최, 최송?
어, 그러네.
있었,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하하, 지성. 하하, 지성.
죄송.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어요. 옛날에 이거 알았었어. 알았었는데 오 개월 만에 하다 보니까 까먹었네요. 죄송, 그럴 수 있죠. <laughs> 개뻔뻔. 여러분, 오 개월 동안 쉬고 오는 동안 제가 좀 많이 뻔뻔해졌습니다. 원래도 뻔뻔했는데요. 자, 그래도 위쪽에 있는 프랑스 초반부터 정말 피해를 많이 봐서인지 계속 고통은 받고 있어요.
그리고 전진의 왕국까지 지금 서로 굉장히 치열하게. 아, 일단,
프랑스는 아가야. 잘 어루만져 줘야 돼. 프랑...
일단 기사 들어왔거든요?
네.
기사나니, 프랑스 기사나니.
자, 역시나 프랑스는 기사도 정신. 예, 강력한 적을 보다는 예, 강약 약강. 예, 약자한테 한없이 강한 게 기사도 정신이죠. 일꾼들만 쏙쏙쏙쏙 뺏어 먹어야 됩니다.
어, 근데 루스 기지 쪽에도 신성 로마 기사가 활약하고 있습니다. 서로 지금 털고 있어요. 서로 털기.
어, 근데 올롤로? 아, 하지만 기사가 올롤로를 막아버렸고요. 유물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전투수사가 다시 한번 더 유물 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근데 기사가 워낙 세가지고. 와, 그리고 지금 영국 플레이하는 거 보세요. 지금 위쪽에서 장군병들이 무조건 그 성벽 위로만 이동해 다니면서 이게 성벽을 길게 이어 다니면서 약간 차보를 만들듯이 성벽으로만 다니는 약간 그런 플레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laughs>
저게 굉장히 얄미워요.
참호, 참호 플레이. 예, 참호 플레이.
예.
이거 무너뜨리면 성벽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화끈하게 무너뜨릴 수 있는 무언가 필요한데 그게 지금 당장 없어요. 거기다가 지금 기사가 망고네를 지금 박살내고 있고, 오스만에. 아, 망고네를 전부 다 파괴됐고요. 궁수가 많은데 충갑을 끼고 있는 기사들이라서 쉽게 안 죽습니다.
야, 지-, 저 실로 기사가 정말 지금 대박, 대박 터트리네요, 지금. 와, 그 와중에 왕실 기사 장군병한테 점사당하니까 그냥 녹아버리고.
가는데 장군병이 너무 많아요. 장군병은 기사의 갑옷을 뚫어.
예, 이게 장군병이 데미지가 일 높은 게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아, 아, 같아도 굉장히 큽니다. 이 데미지 일 높은 게. 장군병이 정말 좋은 유닛이에요.
이거 진짜 프랑스 입장에선 초반부터 욕 나올 만한데요, 이건?
네, 아 지금 잉글랜드의 장군병과 실롬의 기사가 지금 게임을 휘젓고 있습니다.
어디 신규 진영 따위가 어? 우리같이 오래 박혀있던 고인돌을 빼낼 수 있겠느냐?
와, 그 와중에 아래쪽 오스만 기지 실롬이 타워를 많이 박아, 박아줬거든요. 이 타워가 화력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실롬이 감초소에 유물을 넣으면은 감초소 화력이 올라가가지고 데미지가 정말 아프거든요. 아니 진짜 이게 실롬이 진짜 게임의 진짜 중심을 지키고 있다 진짜.
실, 확실히 신로 잘 키운 신롬 하나 열 잉글랜드 안 부럽다. 열 디엘씨 안 부럽다.
그러니 야 그러니까 말입니다.
신롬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분석이 많이 되었던 신롬이 확실히 팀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오스만과 말리는 사실 아직 이제 연구가 많이 안 됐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그죠. 일단 그래도 루스가 중앙 쪽에 성체를 박으면서 일단 어떻게든 영역 확보에 성공을 했는데, 아 위쪽에 또 성체가 하나 더 박혔네요. 지금 서로 루스는 아래쪽 중앙을 먹고 지금 영국이 위쪽 성체를 박으면서 위쪽을 먹으면서, 아 근데 서렌 나왔네요.
네.
아 이게 실롬 두드리기를 진짜 결국에는 못 버티고.
둥가둥가 신롬 메타.